무슨 맛이랍니다. 자, 엠엠, 자, 티알엑스 포, 트렉서스, 그 다음 황보, 황보, 그 다음에 요거는 더블유투즈, 요거는 와이케이, 드디어 나온 제품. 자, 엠엑스 공칠입니다. 엠엑스 공칠. 자, 주라기 스타일의 약간, 어, 스티커 작업을 했고요. 기본적인 스티커도 있습니다. 나중에 뭐 다른 할 수 있겠죠. 다른 스티커 할 수 있겠죠. 자, 보시면 단면적으로 봤을 때 이거 앞쪽 뒤쪽 보면 뒤에 살짝 길고 앞에 살짝 긴 거 봤을 때는 사이즈 더 커요. 물론 타이어는 살짝 차이가 납니다. 자, 어, 쏘고 힘 좋고요. 살짝 올라오시고요. 자, 이쯤에 항상 등장하는 차 밟아주세요. 어, 가나요? 갖고 가나요? 오, 뒷모습, 뒷모습 봐야 되겠죠. 뒷모습, 뒷모습 봐서 살짝, 살짝. 아, 좋습니다. 자, 엠케이 공칠이고요. 많은 애용 바랍니다. 드디어 출고됩니다. 깜빡깜빡, 그쵸? 신호도 깜빡깜빡 깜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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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. 자, 자, 락 푸는 건 아직까지 잘 안 되는데요. 락을 잠깐만 푸는 거는 좀, 아니요. 오, 진짜 차주인님 살려주세요. 간택. 예, 고양이 알죠, 여러분들? 간택. 예, 간택당한 내용이 되겠습니다. 자, 살짝 여기 바디핀을 여기도 꽂을 수 있지만 아직 꽂지는 않았고요. 배터리는, 자, 배터리 여러분들 두 시간 정도 주행하고 싶다면 삼 셀, 삼 셀, 오케이 칠천이백짜리 삼 셀입니다. 삼 셀. 자, 십일 점 이 볼트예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십일 점 이 볼트 삼 셀. 백 씨입니다. 백 씨. 자, 이렇게 제품 준비가 다 됐습니다. 자, 쭉 보시면은 아주 깔끔하게 잘 정리정돈된 제품을 볼 수 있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앞쪽이죠. 그렇죠? 오, 좋아요. 자, 사이즈 큰 차입니다. 서브보다 더 커요. 이렇게, 이렇게. 아, 그쵸. 이게 양쪽 사이드. 예, 백밀러 말고, 예, 백밀러, 룸밀러 말고 사이드 미러. 사이드 미러도 움직이네요. 좋네요. 예, 좋습니다. 앞쪽 뒤쪽도 이쁘고, 특히 뒤쪽도 자, 리얼합니다. 리얼이에요. 리얼. 리얼. 서브힘 좋고. 자, 제일 중요한 거 사이즈가 얼마나인가요? 자, 어우, 무거워라. 우리님 사이즈 항상 사이즈를 되죠. 와, 대박. 왔다도 왔다. 자, 왔답니다.